호소력 있는 서영교의 발언을 법사위에서 들어보자.
코스피가 사천오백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권에서 코스피 이천이백까지 떨어졌습니다. 드디어 비상계엄을 선언하더니 구백조의 청구서가 대한민국에 날라왔습니다. 특검해서 이제 윤석열의 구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 법사위에서 상법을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에서도 항상 반대했지만 거기에 같이 했어요. 상법은 뭡니까? 이사들이 주주의 이익에 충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상법이었어요. 그 상법을 아주 심도 깊게 논의해서 통과시켰더니 주식의 장이 반응하기 시작했고 해외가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정권이 교체되고 그리고 에이펙 등 실용 외교가 아주 빛을 발하고 있고 지금은 중국과 만나서 또한 중국의 거대한 경제 시장이 우리에게 새로운 투자의 가능성들을 열고 있는 그런 과정 아닙니까? 국민들의 뜻에 따라 배분된 법사위고 이 법사위가 잘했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 끝냈고 감옥에 넣었고 이제 특검이 구형하고 이제 법정 최고형 사형 아닙니까? 때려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법사위 그동안 잘했고 앞으로 더 잘합시다. 이상입니다.